거기서?
그냥 청한데
응.
아가를 잃어버렸대요.
어, 승민아, 주원이도 하나 줘. 어, 떨어졌다.
괜찮아. 내가 돌 수 있어요, 그냥.
응, 주원아 자.
와! 아, 아가, 아가, 오, 아, 아가가 저기, 엎어, 우리 또, 우리 가봐.
주원아, 좋아? 준아, 주원아, 좋으면 아빠 해봐. 먹으면 안 돼, 승민이 물. 그냥 안 돼.
물 더 필요해.
물 더 필요해? 근데 왜 따뜻한 물이 아니어서 엄마가 물 또 데워야 돼. 왜냐면 주원이는 아직 아기여서 차가운 물에서 못 놀아.
왜요?
응. 어, 주원이가 찾았다. 물 좀만 더 할까, 승민아?
네.
알았어. 엄마 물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더 우유?
우와, 승민아 그거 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.
우유 나. 근데 여기, 얘가 하늘에서 아까 날고 있었던 여기 날개 보여다가 여기 왔어요. 어떡하죠?
음.
아, 내 날개, 수영탕에서
주원아, 주원아, 승민아 일로 오세요. 들어오세요. 거기 지저분해요. 들어오세요. 아빠 물 좀 더 줄까?
네. 오. 아이고, 잡았다. 정말 끝. 그렇죠. 아!